다시 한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 예수님 부활하신 걸 믿으시죠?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도 사실은 세상에 더 많습니다. 그러나 여기 모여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부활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은혜요, 최고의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그것도 베드로가 첫 번째 한 설교이거든요. 제가 그 베드로의 설교 중에 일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하지만 여러분이 들을 때는 아, 베드로가 지금 나에게 설교한다 하는 마음으로 함께 들으시고 여러분이 큰 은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앞부분 십사 절부터 이 설교가 시작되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오늘 저는 이십이 절부터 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하면서 베드로가 한 이 부분이 설교의 핵심 부분이거든요. 첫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서른 살부터 죽기까지 이 삼 년 동안에 세상을 다니면서 많은 말씀도 주시고 또 많은 기사와 표적과 능력들을 행하셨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가 누구인지를 보이고 나타내시는 증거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많은 기사와 능력을 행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그렇게 많은 일을 행하셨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예수를 우리에게 증언하는 그런 내용이었다는 거지요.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정말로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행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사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훨씬 뛰어넘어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단 말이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지요.
두 번째 이십삼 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정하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그랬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는데 그 십자가의 죽음 당하시는 사건은 어느 날 갑자기 돌발적으로 이루어지거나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고요. 오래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우리에게 미리 다 가르쳐 주신 일인데 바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의 자리에 내어 주신 일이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획한 일이었고요. 이제 때가 되었기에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를 이렇게 십자가에 죽는 자리에 내어 주신 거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부르짖는데 그 소리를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고통받는 모습을 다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외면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왜 나를 버리십니까? 말하는 이 뜻대로 진짜 하나님은 그 아들을 버리셨어요. 왜요? 그렇게 예수가 거기서 죽어야만 저와 여러분의 죄를 짊어지고 우리를 대신해서 이 죄에 대한 대가, 형벌, 심판을 받으셔야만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기 때문이지요. 조금 줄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주신 분이 하나님이셨는데요. 자, 그래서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예, 실제로 로마의 병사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이 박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그랬습니다. 이 죽어있는 예수님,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예수님은 확실하게 부활하셨죠. 여러분, 죽은 것도 역사적인 사실이고 부활하신 것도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그 사실을 사람들한테 선포하는 거예요. 너희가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살리셨노라고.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죽음에 매여 있을 수 있는 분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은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죽었으나 그 죽은 자리에 계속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이 사건이야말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예수님 행하신 가장 위대하고 가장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은 왜 그렇습니까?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고요. 그리고 그 죽음이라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인간의 최고의 문제가 뭡니까? 죄와 죽음의 문제잖아요. 이 죄와 죽음의 문제, 이 땅에 어느 누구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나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장로님이 기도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요. 이 죽음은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 죽을래? 이것도 엄청난 위협이잖아요. 그 말을 들으면 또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 꼼짝 못합니다. 하고 싶지 않은 것, 할 수 없는 일도 하겠다고 말합니다. 왜요? 죽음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지요. 이렇게 죄와 죽음은 모든 인간에게 가장 큰 문제인데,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데, 이 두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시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기에 이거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복음인 겁니다. 최고의 기쁜 소식인 거지요. 이 사실을 지금 베드로는 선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이제 베드로는 이렇게 선포하고 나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얼마나 확실한 일인지를 이제 더 사람들에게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인 다윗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다윗이 시편 십육 편에 선포하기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이 말씀이 시편 십육 편에 나오는데요. 그래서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썩지 않고 음부에 버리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음부라고 하는 게 표현된 게 어디입니까? 지옥이고요.
썩는다는 건 뭔 말, 뭘 말하는 겁니까? 죽은 상태로 그냥 지나면 당연히 모든 시체는 썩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상태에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그를 다시 살리셨기 때문에 썩지 않은 몸으로 다시 부활하셨고 지옥에 보내지 않게 하신다는 말씀을 예언한 이야기거든요. 모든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다 알고 있었어요. 이 말씀이 죽은 자를 살리고 음부에 보내지 아니하고 그 죽은 자가 썩지 않게 한다는 사건인 것, 그것이 바로 부활에 대한 예언인 것을 다 알고 있었는데 지금 그 일이 예수님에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 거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삼십이 절에, 삼십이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베드로와 함께 서 있는 열두 명의 이 제자들, 사도들, 그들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확실한 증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여러분, 거기 열두 명의 사도가 다 증인이라면 그거는 누가 봐도 확실한 사실이지요. 세상에서도요, 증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성경에서도 이제 법정에서 재판이 열리면 증인이 최소한 두 명이 있어야 증인으로, 증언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열두 명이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이 일의 확실한 증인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지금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선포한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인 거지요. 너무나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제 삼십육 절에 가면 베드로가 설교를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삼십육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뭘 알아야 된다고 말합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직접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그 앞에 있어요. 죽여야 된다고 소리를 높이면서 죽을, 죽여야 된다고 막 함께 마음과 뜻을 합했던 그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너희가 그렇게 죽였지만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우리의 주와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려고 그렇게 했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뭐라고 그랬죠?
구원자, 우리를 구원하는 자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준다는 약속을 받아가지고 간절하게 기다렸습니다. 이제 나오는가 저제 나오는가 하고 정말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는데 지금 베드로의 선포를 통해서 너희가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아야 될 것이다. 이 예수를 너희가 죽였지만 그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죽은 것도 또 다시 살아나는 것도 바로 이 예수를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려고 하신 일이라고 말씀을 선포한 겁니다. 너무나 중요한 얘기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건 이후에는 이 세상 어떤 누구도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유일하신 예수님밖에는 없는 거지요. 자, 삼십칠 절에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옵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의 찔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뭐라고? 우리가 죽인 그분이 살아나셨고 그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그리스도라는 얘기야? 이 사실을 들을 때 너무, 너무나 놀랍고 충격을 받습니다. 이거 우리가 잘못해도 너무나 큰 잘못했구나. 그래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탄식합니다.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손으로 하나님이 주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죽였는데 이같이 큰 죄가 없는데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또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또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무리 큰 죄를 우리가 범했어도, 심지어 하나님 보내신 그 그리스도를 우리 손으로 직접 죽였어도 그 죄가 아무리 커도 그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 죄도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런 죄도 용서해 주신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죄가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큰 죄라도 그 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를 믿고 예수 앞에 죄를 씻어 회개하면서 씻음 받은 사람, 이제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오늘 학생들이 세례를 받은 것도 예수가 나의 구주인 걸 내가 믿습니다. 내가 너무나 많은 죄를 짓고 살아왔는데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고 이제 부활하셔서 내 죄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을 믿습니다. 이걸 저들이 믿음을 가졌고 제가 확인했고 여러분 앞에서도 함께 서약함으로 확인을 했기에 세례를 베풀 거지, 베푼 거지요. 예. 그러면 우리는 죄 사함을 받은 자, 죽음을 이긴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에 예수님의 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이런 믿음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바로 세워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지금 와서 저와 여러분에게 설교한다 해도 똑같은 설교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두 번째, 세 번째 베드로의 설교도 잠깐 살펴볼 것인데요. 자, 여러분 삼십구 절 보십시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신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면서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거지요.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여러분, 우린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이십니다. 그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지요. 자, 사십일 절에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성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날 삼천 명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래서 세례도 받고 하면서 구원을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곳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지금까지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고 예수님이 주신 구원을 받지 못했던 사람이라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이 깨닫고, 아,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구나. 그래야만 내 죄 문제가 해결될 수 있고 내가 죽어도 다시 살아서 천국에 영원히 갈 수 있구나. 이 구원이 여기 있구나. 여러분 깨닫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구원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거지요. 여러분, 이제 삼 장에 가면 베드로가 두 번째 설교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삼 장 십삼 절부터 볼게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똑같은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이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는데 그걸 모르고 너희가 그 예수를 죽였지 않느냐. 빌라도는 예수가 죄가 없는 걸 알고 살리려고 했지만 너희들은 그 예수를 죽이기로 하고 예수 대신에 살인자였던 바라바를 살려달라고 큰 소리를 치었기에 결국은 빌라도가 죽게 내어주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명의 주를 죽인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베드로가 두 번째 설교를 했습니다. 이날 설교를 듣고 또 오천 명이 또 새롭게 예수님을 믿게 되어진 거지요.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는 계속해서 예수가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분이 이렇게 죽은 것도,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도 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는 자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를 우리가 믿으면 얼마든지 구원을 받는다 하는 거지요. 근데 그날 오천 명이 새롭게 예수를 믿게 되었지만 여러분, 이 때문에 예수를 죽인 장본이었던, 가장 앞장섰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렇지 않아도 죽인, 자기들이 죽인 예수가 살아났다는 소문이 자꾸 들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나 하고 있는데 제자들이 나타나가지고 막 예수가 죽었지만 살아났다고 막 증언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믿으니까요, 놀래버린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예수가 부활했다는 걸 전하지 못하게 해야 되겠다 해서 전도자들, 이 설교하는 베드로와 사도들을 잡아오게 가두었어요. 그런 끌어내서 재판을 하고 신문을 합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이제 사 장 십 절을 보십시오. 재판장에 서서 자기를 재판하는 이 재판관들 앞에 베드로가 또다시 이야기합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뭘 알라는 겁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여기도 분명하게 너희가 십자가 예수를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 그리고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이 앉은뱅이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살렸는데 그 예수의 이름이 이 사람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로 태어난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건강하게 만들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계속해서 이 말만 합니다. 너희가 죽였지만 그 예수는 다시 살아났노라고. 그래서 이제 십일 절 보십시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너희들이 최고 종교 지도자로서 가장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정말로 이건 쓸모없는 돌이라고 버렸던 이 예수님이 사실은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어지는 가장 좋은 돌, 가장 중요한 돌이 되었다라고 선포하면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힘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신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석가모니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까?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립니까? 본인도 죽어서 살지 못했어요. 공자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호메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크라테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다 죽었지만 살아나지 못했어요. 자신의 죄 문제도 해결받지 못했어요. 특별히 석가모니는 인간의 죄 문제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인간의 죄가 얼마나 많은지 백여덟 가지 번뇌가 있다고 했는데 그 백여덟 가지 번뇌가 다 뭡니까? 죄 문제예요. 석가모니도 인간을 살펴보니까 죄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죄 문제를 고민하고 고민해도 해결의 방법이 없었어요. 그가 깨달았다는 것이 뭡니까? 욕심을 버리면 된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이 아무리 욕심을 버리고 버리고 버려도 이 욕심이 없어집니까? 어제까지는 욕심을 버렸는데 다시 아침에 일어나면 욕심이 충만하고 일어나지 않아요? 예? 인간의 욕심은 아무리 없어지려고 아무리 없애려고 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무념무상? 그러면 인간이 죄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무념무상의 이 상태는요, 순간적으로 어떤 그 순간에는 있을지 모르지만 이게 계속 유지할 수 없는 게 인간이에요. 그러므로 인간은 죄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해탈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확실하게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인들은 다 내게로 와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어요. 정말 우리의 죄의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여러분 아시지요? 그 죄의 짐을 지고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게 우리 인간인데요. 예수님은 그 죄를 다 내게로 가져오라 하시고 그 죄를 다 예수님이 혼자 짊어지고 십자가에 가셨어요. 십자가에 그렇게 무섭고 끔찍한 죽음을 당하신 이유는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 심판, 저주를 예수님이 한 몸에 다 받으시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다 깨끗하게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죽으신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우리 예수님, 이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구원하실 분을 예수님 외에는 결코 우리에게 보내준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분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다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지만 우리를 예수가 다 너의 죄를 짊어지고 대가를 치렀으니까 너의 죄는 이제 다 사해졌노라 하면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이 죽음의 문제까지 예수님이 해결해 주셔서 부활하심으로 해서 우리에게도 부활의 축복을 허락하셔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이유가 죄 문제 해결받고 천국에 가기 위한 거잖아요. 이 죄와 죽음의 문제 해결받지 못하면 결국은 죽어서 지옥에 가서 영원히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서는 구원받을 길이 다시는 주어지지 않아요. 구원받는 기회가 이 땅에서만 우리에게 주어진 거지, 지옥에 간 사람들을 다시 천국으로 보내는 그런 일은 불가능합니다. 기회가 없는 거예요. 오직 이 땅에 우리가 살아있을 때만 예수님을 믿을 기회가 주어지고 천국 갈 기회가 주어진데, 그 방법이 뭐라고요? 예수를 믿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잠을 콜콜 맛있게 자고 있는데 엄마가 깨우면서 야, 밥 먹고 학교 가! 그러면 여러분이 정말 졸린데 일어나가지고 밥을 내가 손수 지어가지고 밥 먹고 학교 가야 됩니까? 아니죠? 엄마는 왜 그런 말을 한 거예요? 밥 내가 다 해놨으니까 일어나서 씻고 먹기만 하고 가. 그런 뜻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 문제 다 해결해 놓고 이제, 이제 나와 함께 천국으로 가자, 이렇게 해 주시는 거지. 우리에게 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천국으로 오라고 하면 우리는 다 불가능합니다. 누가 그 일을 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할 수 있나요? 대통령은 할 수 있나요? 장군은 할 수 있나요? 부자는 할 수 있나요? 어느 누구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죄 문제를 예수를 통해서 해결해 놓고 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이 죄 문제 다 씻어주시면서 천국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길을 예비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대신해 주시고 믿기만 해라. 그러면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 이게 바로 우리가 가진 복음입니다. 다른 방법이 있으면 저한테 가르쳐 주세요. 나와서 얘기해 주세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다른 길이 없다면 우린 예수를 믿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거지요. 그럼 모두 예수 믿고 우리 다 함께 천국에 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죽음의 자리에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 예수님은 그 죽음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끔찍한지를 아시면서도 끝까지 죽음의 길을 가셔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를 죽음의 문제까지 해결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실 구주가 되셨으니 감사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 다 고백하게 하시고 이 믿음으로 우리 천국 갈 수 있는 은혜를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함께 천국에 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